반갑습니다. 투자의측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인데요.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죠. 그래서 원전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반드시 좀 살펴봐야 되고, 특히나 또 해상풍력도 우리가 주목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여기서부터 계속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자리는 기본적으로는 단기 맥점이에요. 장기 맥점은 아닙니다. 우리가 구별해서 좀 들어갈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좀 이따 차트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효율적으로 그리고 편안하게 자산을 좀 증식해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결국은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상승 직전에 잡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이제 고민하고 살펴보고 있는 거죠. 덴마크 오스테드가 1.6기가와트 인천 해상풍력 발전 사업 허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오스테드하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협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오스테드와 지금 해상풍력 사업에 협력을 하고 있죠. 덴마크 국영기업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자회사 이 두산비나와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공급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가지고 오스테드가 이제 진행하는 동남아, 아태 지역, 유럽 등 전 세계죠. 전 세계 해상풍력 프로젝트의 풍력 발전기의 하부 구조물인 모노파일을 공급해서 추진한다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세계적이거든요. 얼마 전에 영국이 1조 5천억 원을 투자를 확정을 했죠. 우리나라의 해상풍력과 관련해서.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빈 방문하고 나서 바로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럼 이렇게 투자할 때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기자재들을 또 우리나라가 공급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특히나 이 하부 구조물은 전 세계적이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공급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원전뿐만 아니라 우리 해상풍력도 꾸준하게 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EU 의회죠. 넷제로법 원자력을 포함하는 그런 걸 통과를 시켰습니다. 22일이었죠. 넷제로 산업법을 이제 통과시켰는데, 당초에는 이 법안을 이제 제안했을 때는 원자력이 포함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향후 EU 이사회 의결 등 남은 절차에 따라서 의회 원안대로 법안을 확정될지가 좀 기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대로 아마 통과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원전과 관련해서는 후쿠시마 사고 이후로 탈원전을 많이 추진을 했었죠. 그런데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러 가지 환경 요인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의 더딘 성장, 그러니까 RE100의 한계, 뭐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러시아하고 이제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하면서 심각한 에너지난을 많이 겪었죠. 러시아가 이제 에너지를 이제 무기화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유럽 국가를 중심으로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안보에 대한, 그리고 에너지 자립에 대한 경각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어요. 그래서 가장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 원자력을 다시 선택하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RE100은 이제 풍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태양광, 뭐 이런 에너지만 이제 사용하자는 거죠. 근데 이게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에 원전이라든지 수소, 보다 SMR 이런 걸 포함시키자는 거죠. 무탄소 에너지로서 이것을 우리 대안으로서 함께 포함시켜 가자는 게 바로 CF거든요. 최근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도 우리나라가 CF 연합을 주도하자, 또 이런 것들을 제창하기도 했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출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도 같이 협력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유럽의 쪽뿐만 아니라 이제 사우디라든지 UAE 이런 쪽으로도 원전과 관련해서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원전 르네상스가 다가오고 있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시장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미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원전과 관련해서 핵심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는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 선택은 우리가 항상 차트를 보고 한다고 그랬어요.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될 텐데 우린 저점에서 때로는 돌파 때 잡아야 되는 거고, 때로는 짧게 때로는 길게 수익을 챙겨야 돼요. 그런 것들은 차트를 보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맥점이라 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 창원고래와 함께 하시면 꾸준하게 성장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맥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이 세력 매집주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강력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이게 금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바닥권에서 2000% 이상 올랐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이 파동에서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1년에 몇 개 안 되잖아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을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풀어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전체 차트입니다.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어요. 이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크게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매 영상마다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죠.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저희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또 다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죠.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 돈을 쓸 때 아무 의미 없이 쓰는 경우가 있습니까? 특히나 큰 돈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죠. 그죠? 개인적인 삶에서도 그러한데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쓰는 세력 입장에서는 더욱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정보를 가지고 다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서 어떠한 확신이 들면 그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 의도라는 것은 스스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세력의 흔적을 반드시 찾아야 돼요. 세력은 우리보다 정보를 먼저 알잖아요. 그리고 진위 여부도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분석 능력도 훨씬 뛰어나지 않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분석을 하게 되니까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차트가 선행이에요. 왜냐면 개미들은 정보를 나중에 하니까. 정보를 먼저 알고 있는 이 세력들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이런 걸 보면 아, 나중에 한번 크게 가겠구나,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차트가 미래를 이야기하지 않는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렇지만 적어도 우리 개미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개미 입장에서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차트가 선행입니다. 세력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런 움직임들은 차트를 통해서 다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종목 추천해드리면 다 차트를 보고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뉴스가 나오기 전에도 먼저 저희가 추천해드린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경험이 좀 쌓여봐야 돼요. 또 보는 눈도 좀 익혀져야 되고. 그래서 혼자 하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저희 창원고래와 함께 하시면 꾸준하게 성장해 가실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텐데 나간 흔적이 없다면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기업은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에너지 종합기업이고 원전, 수소, 풍력, 폐배터리, 뭐 SMR까지, 가스터빈, 엄청난 성장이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특히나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이제 원전 르네상스가 다가오고 있다 할 정도니까 하반기 때부터 내년 상반기 계속 원전 관련주들은 우리가 좀 주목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건 대표적인 게 또 두산에너빌리티고, 그런 흐름 속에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면 본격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 여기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죠. 그리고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켰는데 이 구간에 있어서 연기금이 굉장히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한 지금 6.5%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연기금 같은 경우는 단기 투자를 잘 안 하고 장기 투자를 좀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웨스팅하우스가 승소한 날이죠. 아니, 한수원이 승소했죠. 웨스팅하우스가 패소를 하고 미국 법원에서 각하 결정을 내렸거든요. 근데 다시 항소를 한 상태긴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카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공매도 계속 쌓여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렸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조만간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쌍바닥 찍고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공매도 대차 잔고가 피크를 찍을 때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금지된 날이에요. 내년 6월 달 때까지. 그러니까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렸는데 거기 금지가 되니까 장중에 한 7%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내려오고 쌍바닥 찍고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대차 잔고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한이 시작되면은 더 큰 상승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된다 했습니까? 1차적으로 이까지, 2차적으로 이까지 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맥점이에요. 이 자리는. 장기 맥점이 아니라 작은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짧게 보는 겁니다. 근데 큰 추세가 바뀌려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삼각수렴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탈했다가 이제 빠지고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 파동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이 큰 파동이. 그러려면 이 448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 이 파동이 바뀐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큰 상승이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우리는 장기 투자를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또 가치 투자도 마찬가지고 난 무조건 길게 끌고 가겠다. 그래서 차트를 안 본다. 차트를 볼 필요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존리라는 분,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분 나름의 이제 경험이 있고 뭐 돈을 벌어봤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적어도 우리 국내 주식은 차트를 봐야 됩니다. 사람은 이제 심리를 가지고 있죠. 그죠? 뭐 돈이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마음이 움직여요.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투자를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나는 10년, 20년 가져갈 거야. 그래서 10배, 20배 수익을 챙길 거야. 그런 목표로 들어갔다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실제로 그리 간다고 우리가 예정을 해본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갈 때 버틸 수 있는 개미가 거의 없어요. 10억 투자하면 4억 되는 구간이란 말입니다. 2억, 4억, 3억 되는 구간이에요. 이러면 버틸 수 있습니까? 불과 1년 사이에 그렇게 빠져버리는데, 만약에 노후 자금이라든지 또 결혼 자금이라든지 자녀 아파트 사줄 그런 돈이라든지 그런 돈이 들어가 있으면 정말 머리 아픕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있어서 갑자기 돈 쓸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부득이하게 빼야 될 경우도 있거든요. 장기 투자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장기 투자하겠다는 조심이 이런 파동수에서 유지가 될 것 같아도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과정에 있어서 진짜 마음이 녹아내려요. 마음에 진짜 돌덩어리 큰 게 바위가 이제 앉혀져 있는 것 같고, 와이프한테 말도 못해. 죄인이죠, 죄인. 말 못하는 죄인. 자식 보기 부끄럽고 괜히 자격지심도 생기고 그래 된다니까요. 뭐 저희도 안 겪어봤겠습니까? 저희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건데, 주식은 실전이거든요. 우리가 게임하고 다르단 말입니다. 게임은 내가 죽을 일이 없죠. 내가 아플 일이 없지 않습니까? 게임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막 하는 것들. 근데 실전으로 들어가면 내가 죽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가 전쟁을 안 해봤어도 그런 공포심이 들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하고 똑같습니다. 인생도 실전이죠. 그죠? 우리 뜻대로 되지 않죠. 우리가 기대한 대로 움직이지도 않고 여러 가지 모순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방황하지 않는 청춘이 없죠. 따지고 보면. 그러다가 살다 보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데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손실을 안 봐본 주식 투자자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하면서 이렇게 깨지고 저렇게 깨지고 하면서 나름의 또 기준이 생기면서 그때부터 자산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은 인생이다. 뭐 저희 개똥 철학입니다. 그래서 실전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안전한 자리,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에서 공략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반드시 차트를 봐야 돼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렇습니다. 뭐 이게 이제 처음에는 어렵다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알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미 지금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그걸 좀 더 숙달시켜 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다 이해가 되고 맥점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저희가 서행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상승 직전에 바로 잡아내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서 급등하는 종목도 있지만은 바로 이틀 사이에 급등하는 종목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돈의 흐름을 보고 하는 거예요. 차트를 보고. 천천히 좀 따라오십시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이제 단기 맥점이 되는 거고, 장기 맥점이 되려면 여위로 여전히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엊그저께 이제 분석을 해드릴 때는 이 60일선 돌파하면 한번 상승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주를 했다는 소식과 함께 어제 장 끝날 때쯤에 한번 상승이 나왔거든요. 오늘은 마이너스 3% 빠졌는데 뭐 특별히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빠질 때도 거래가 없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공매도가 이렇게 쌓이면서도 하락할 때 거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앞에 들어왔던 세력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 번은 큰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원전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핵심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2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이제 가져가시면 됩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많거든요. 두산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와 함께하는 카톡방이 있죠. 고래방입니다. 저 고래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뭐 그런 종목들 다 분석을 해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될 그런 정보들이 있거든요. 핵심 정보들. 그런 것들도 꾸준하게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도 활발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고래방이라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창원 고래방에 지금 바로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제목 밑에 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상세 설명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다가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초대 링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화면이 나오고 우리가 수익 인증했던 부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무료 체험방에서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는지 그것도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것도 좀 확인을 하시고, 그래서 문자 받아보실 성함하고 이제 연락처 남기시고 참여 이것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표번호 1668-5230 이 번호로 문자가 가게 될 거예요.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됩니다. VIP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가게 되니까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기에 있는 링크, 이 투자 예측 무료 체험 시즌 5 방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뒷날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신청하시자마자 바로 이 문자가 가게 될 겁니다. 밤중에 이제 들어오시면 저희가 별도로 인사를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 새벽부터 다양한 정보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부터 잘 참여하셔가지고 수익도 남기시고 계좌 손실이 좀 많다면은 계좌 복구도 해 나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발만 잘 맞추면 되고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매일같이 이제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설명드리는 그 맥점 있잖아요. 그 맥점이 왔을 때 적극적으로 공략해 가신다면 누구나가 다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꾸준하게 좀 챙길 수가 있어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자산도 좀 증식을 해 나가시고 그 다음에 계좌도 좀 복구해 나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지속적으로 좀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각별하게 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요새 사칭 채널이 많습니다. 예전에도 있었는데 아직 없어지지를 않았어요. 여기 보면 창원고래 이렇게 나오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여러 가지 채널이 나옵니다. 한 6개, 7개 있는 것 같아요. 친구가 가장 많은 게 한 602명 정도 되는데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이 아니에요. 사칭 채널인 거죠. 이 채널에 좀 피해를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도 또 하나 생겼어요. 이건 예전에 저희가 사용했던 프로필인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필을 이용해 가지고 또 사칭 채널 또 생겼습니다. 이 전화번호도 똑같죠. 저희가 이제 문자 받아보는 전화번호거든요. 그 친구가 원래 한 명이었는데 지금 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한 명은 그때 저였어요. 만들자마자 제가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원래 다른 채널 때문에 이제 들어가 봤는데 이것도 생기길래 한번 들어가 봤어요. 이 1대1 채팅에 들어가 보면 뭐 손실 복구방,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 이런 게 나오죠. 리딩 진행 방식 클릭해 보면은 국내 주식부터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등 뭐 다양한 걸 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저희는 해외 주식, 선물, 그 다음에 코인 같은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주식만 해요. 이런 사칭 채널에 좀 피해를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속으려면 정말 어척 없이도 속게 되거든요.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홈에 한번 들어가 보면은 뭐 사칭 주의 이렇게 나와 있죠. 최근에 이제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VIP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다. 그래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의 상담 채널 오직 본 채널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데입니다. 거듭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채널에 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기 보면 또 회사도 하나 등록이 돼 있죠. 서울 성동구 성수 1로, 성수 1로 8길 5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 채널하고 전혀 상관없는 데일 거예요. 아무거나 끌어와 가지고 이 등록을 해놨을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은 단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피해를 좀 안 보실 수 있도록 각별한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해드리기 전에 기업 탐방 보고서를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에요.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죠. 매주 수요일마다 우리가 가게 되거든요. 매회 이제 다른 기업을 가게 되는데 얼마 전에 갔던 게 로보티즈, 라온피플, 뭐 예전에 BCNC, SPG 뭐 이런 기업들 갔다 왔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으면 500%, 600% 갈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은 이거는 죄송스럽지만 VIP 회원님들에게 드려야 되는 거고, 그에 미치지 못하지만 50%, 80% 때로는 그 이상 갈 수 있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은 저희 구독자에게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탐방 보고서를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보고서 형식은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내용이 완전히 달라요.
저희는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잖아요. 대응 전략이라든지 상세하게 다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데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좀 달라고 그러면 됩니다. 이건 나인테크였는데 우리가 이때 기업 탐방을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가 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거든요. 그 대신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이런 보고서 꾸준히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결국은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고 그랬죠. 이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됩니다. 굉장히 깔끔한 종목이에요. 우리가 공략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서 물량이 한번 들어왔죠. 이 파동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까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게 되는 거죠. 차트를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거래가 이제 터지고 있는 거죠. 조정을 줄 때 물량이 없고, 그리고 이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렸고, 조정을 줄 때는 또 마찬가지로 물량이 없습니다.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번 조정을 깊게 눌러줬다가 바닥권에서 다시 대량의 물량이 이제 들어왔죠. 그죠? 그러고 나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최근에 한번 또 물량이 들어왔고 꼬리 달리긴 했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꼬리 달리는 것들이 꼭 나쁜 신호는 아닙니다. 이 앞에 매물로 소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고점에서 이렇게 꼬리 달리고 내려오는 거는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지만 이 바닥권에서 꼬리 달리는 거는 매집하러 들어오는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기서 물량이 다시 한번 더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하신다면 지금 바로 공략하기는 좀 애매하고, 이제 이게 111선이니까 요 위로 올라올 때 그때부터 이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원봉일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매수하지 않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빠지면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잡으면 돼요. 그러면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절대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꼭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알고 싶고 또 대응을 바로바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저희 창원고래 그 채널이니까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고래. 그러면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세력주는 선착순 30명이 아닙니다. 선착순 10명이에요. 세력 매집주는. 스윙 종목은 여유가 좀 있는데 종목도 다양하고 그래서 좀 다양하게 우리가 좀 혜택을 좀 드릴 수는 있는데 이 히든주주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너무 많이 몰려버리면 이렇게 쭉 뺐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가 있죠. 그래서 선착순 10명에 한해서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맥점에서 가게 될지 그런 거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매수 신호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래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너무나 안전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고, 그래서 직장인들이 굉장히 대응하기 쉽고 효자 같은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일단 저희 창원고래방 이제 들어오시고 또 저희 채널 꾸준히 구독을 해주시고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성장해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의 도움은 딴 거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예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정보를 이제 다양하게 드리는데 그 정보 값은 충분히 치르고 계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구독을 바라고 이렇게 해드린 거거든요. 구독은 해줄 수 있으니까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그때그때 올라가는 영상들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 좋은 인연으로 오래 가도록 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